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 오늘은 여러분들과 나이키 V2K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2023년 올해 초였지 아마. 나이키에서 우리는 이런 런닝화, 새로운 디자인의 런닝화를 낼 겁니다 라고 해가지고 오피셜 사진을 딱 띄웠는데 사람들이 열광을 했지. 우와, 나이키에서도 드디어 이런 신발이 나오는구나. 근데 이 제품 지금 보니까 굉장히 아식스스럽고 굉장히 런닝에 정말 초점을 맞춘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의 신발이구나. 근데 이제 와서 이런 런닝화를 낸다는 게 조금 늦지 않았을까? 라고 사람들이 반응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아마 여름쯤이었지. 한 6월, 7월 정도에 이 신발, 이게 오늘 소개해주는 이 녹색 제품이 아니라 그 화이트 제품이 있거든. 화이트 제품을 딱 내자마자 사람들이 막 오픈런하고 막 응모하고 그래가지고 막 resell 붙고 정가가 13만 9천 원인데 막 20만 원까지 올라가고 <laughs> 그러면서 막 정신이 없었던 그런 신발 중에 하나가 바로 요 V2K다. 이 신발이 나는 처음 봤을 때 왜 이제 와서? 왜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근데 이 제품을 이제 실물로 딱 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나이키 P6000과 줌보메로의 그 중간 어딘에 있는 신발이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래서 매장을 갔는데 매장에 또 있어 이게. 흰색은 없지만 흰색에 초록색 요 제품은 있더라. 그래가지고 신어봤는데 나쁘지 않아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됐거든. 전체적으로 메쉬와 가죽이 적절하게 쓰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가운데 고무 플라스틱이 나이키 이렇게 있잖아. 근데 요 고무 플라스틱이 이렇게 붕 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떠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진짜 여러분들이 막 신발을 굉장히 오래 신었어. 막 3년, 4년 신어가지고 이 신발에 이 고무 플라스틱이 변색될 때쯤 해가지고 끊어지는 게 있지 않을까? 좀 그런 걱정이 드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었고, midsole을 보면 알겠지만 midsole이 진짜 두꺼워. 엄청 두툼하게 뒤쪽으로 쫙 올라가 있고, 여기 앞에 보면은 쿠시론이라고 쓰여져 있잖아. 아무래도 그 루나론 다음 단계가 쿠시론인데 요 쿠시론이 쓰인 것처럼 이렇게 말캉말캉한 소재가 쓰인 걸 볼 수가 있어. 착화감은 내가 아까 신어봤을 때 나쁘지는 않아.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아쉽다. 그런 느낌이 있었고, 요 앞쪽에 보면은 나이키 이렇게 탭이 달려있는 거 볼 수가 있어. 깨알 포인트로 딱 돼가지고 신발이 귀엽다. 귀엽고, 아무래도 용도가 런닝이다 보니까 이 신발이 딱 보기에 되게 투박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굉장히 가볍다. 실물로 딱 보고 만져보면 굉장히 가벼운 대신에 그만큼 소재도 진짜 얇아. 이 메쉬 부분이 진짜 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런닝을 하다가 이렇게 좀 상처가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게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 나 이거 280을 샀거든. 엄청 길어 보여 신발 자체가. 그리고 뒤축에 요 나와 있는 것도 무시 못할 정도로 굉장히 신발이 길어 보이는 느낌을 준다. 그러다 보니까 그 예전에 나이키가 그 줌 보메로 어콜드월 그 콜라보한 제품이 있었거든. 뒤축 이렇게 나온 거. 그런 느낌을 살짝 주면서 어떻게 보면은 개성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금 내가 보기에는 좀 불편하다? 그냥 보기에 불편하다? 그런 느낌?
Outsole은 이제 보메로나 런닝용에서 보이는 듯한 그런 outsole을 보여주고 있는데 뒤축이 엄청 두껍잖아. 이 뒷발부터 이렇게 닿는 런닝을 하면은 굉장히 cushioning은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내가 런닝을 많이 안 해봐서 요 신발 디자인 딱 봤을 때 런닝하는 친구들이 어떤 느낌인지 댓글로 남겨주면 고마울 것 같아. 그나마 괜찮다고 느껴지는 거는 midsole이 약간 aging이 돼 있잖아. 이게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누런색으로 aging이 돼 있다 보니까 옆에 있는 고무 플라스틱이 변색될 때 느낌이 나쁘지 않겠다. 이 제품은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290인가 300 사이즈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매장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 요새 아식스가 대세긴 하지만 그래도 런닝은 나이키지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 있으면 한 번 정도 구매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품이 women's 제품이야. Women's 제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신는 사이즈보다 무조건 size up을 해라. 나는 사이즈 280 사이즈, 이게 women's 제품이다 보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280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어. 발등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은 편이거든. 그러니까 270을 신으면은 앞길이는 괜찮을 것 같은데 발등 압박이 진짜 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아예 여유롭게 280을 주문했는데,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사이즈는 내 원래 나이키 사이즈보다 반업 정도. 반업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 그때 매장에서 신어봤을 때 270은 너무 타이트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냥 아예 좀 크게 신자 해서 280으로 이렇게 사왔는데, 280은 좀 너무 커 보이네. 이게 신발이 아무래도 앞뒤로 긴 느낌이다 보니까 옆에서 봤을 때 신발이 진짜 길어 보인다. 나 사실 이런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조금 너무 길어 보이니까 원래 사이즈보다 반업 정도 하는 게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착화감은 나쁘지 않거든. 이게 아무래도 뭐 에어가 있는 건 아닌데 그 중창이 좀 약간 말캉한 느낌이라서 나쁘지는 않은데, 뭐라 그럴까, 13만 9천원이라는 가격을 주고 이 신발을 사는 것보다 차라리 아식스 젤 시리즈를 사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